안녕하세요. 아, 이번에는 전번에 제가 열여섯 명을 살해한 북한 주민을 그 남한 정부가 강제 송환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찬성한다 이런 입장으로 이제 방송을 했었는데, 아, 이제 그 저희 탈북자 동료분들과 이제 적지 않은 이제 그, 어, 구독자분들이 아, 굉장히 많은 그 이제 그 반론을 해와 가지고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아, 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저는 기본적으로 대한민국 정부가 열여섯 명을 살해한 아, 북한 주민을 강제 송환한 부분에 대해서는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자, 그래서 그 반대를 하시는 부분들이, 자, 첫 번째 그 송환을 반대하는 그 탈북자 단체들, 단체들 포함해서 반대하시는 분들이 그, 그 내놓는 주장은 첫 번째로 이제 그 살인을 했는지 정확하지 않다, 예, 사인이 정확하지 않다, 이런 의혹들을 제기하시는데요. 저는 정부의 그 조사가 그 그만하면 객관적이고 그 믿을 만한 근거가 충분히 있다고 그 판단이 되는데, 제가 그분들한테 이런 말씀 드려볼게요. 그러면 그 열여섯 명이 아예 안 탔다는 건지 아니면 탔는데, 그럼 탔으면 어디 갔을까요? 그리고 그 정부의 발표에 따르면 김책에 갔다가 거기서 도피자금을 마련해 가지고 그 그쪽으로 가려다가 이제 다시 발각돼서 다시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 대부분 그 분들이 살인을 한 부분까지는 인정하는 분위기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탈북자 단체들이 또 주장하는 두 번째 근거가 뭐냐면 기순의사가 있었다. 기순의사가 있었는데 돌려보냈다. 그래서 이제 법적으로 따르면 기순의사를 표시했을 땐 대한민국 정부에서 보호해 줘야 된다. 이런 입장을 취하고 있는데요. 저는 거기에 대해서 반박하고 싶은 게, 자, 첫째, 그분들이 기순의사가 있었다면은 처음에 그 북방 한계선을 넘어왔을 때 경찰이 추격하니까 도망을 갔어요. 그래서 이틀 만에 다시 와서 자, 그, 그것도 도망가는 걸 납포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분들이 만약 기순의사가 있었다면은 그 이전에도 우리 그, 그 배를 타고 오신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분들이 그, 그 주장에 그 어떤 그 회상에 따르면 대한민국까지 전속 질주를 해서 빨리 대한민국에 가야 됩니다. 그래서 기순의사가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한국에 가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지 속력을 내 가지고 북한의 그, 그 경계를 뚫고 빨리 대한민국 수역으로 가는 게 그 사람들 최고 목표예요. 근데 그 사람들은 대한민국에 접근했다가 해군이 쫓으니까 도망을 갔어요. 도망을 갔다 이틀 만에 다시 온 걸 서라고 가니까 또 도망가다가 나포됐습니다. 그것 자체가 그 사람들은 기순의사가 있었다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그 쉽게 말하면 도망가다 잡힌 거예요. 북한에서 도망가고 한국에서 도망가다 잡힌 거예요. 정확히 봤을 때는 그분들은 기순의사가 없었어요. 잡히니까 그제서야 나 한국에 아, 쉽게 말하면 귀순하겠다. 그리고 그 뭐 마치도 뭐 그 뭐 자필로 썼다, 자필로 귀순을 썼다. 그 도망가다가 잡히니까 그 사람들이 만약 귀순 의사가 있었으면 처음부터 왔으면 아 만세 부르면서 아 빨리 우리를 우리를 살려주세요 하고 넘어왔어야죠. 그러니까 그것 자체가 그 사람들이 귀순 의사가 있었다고 볼 수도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어떤 어 가는 그 조사, 조사, 그러니까 탈북자분 단체들이 또 이제 의문을 제기하는 것 중에 세 번째 이유가 조사를 그렇게 몰래 해가지고 몰래 보냈다 이런 주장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언론에서도 뭐 에스에스비에서도 그런 비판을 하시더라고요. 그 국민들이 알 권리를 침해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몰래 몰래 해가지고 아, 북한 정부하고 뭔가 이렇게 그 어떤 커넥션이 있어서 북한에서 요구하니까 보낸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대한민국 정부를 그냥 북한의 무슨 괴뢰국가처럼 이렇게 만들어 버리는, 아, 대한민국 정부가 북한에서 뭐 보내라면 보내고 조사해 봐 가지고 뭐, 뭐, 어, 댓글에 쓴 많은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김정일이, 김정은이가, 어, 살인자라면 우리가 살인자를 믿어야 되냐? 제가 봤을 때는 대한민국 정부는 충분히 조사했고, 그리고 조사했던 그, 그것도 이제 cross checking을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북한에서의 어떤 정보망을 통해서 이렇게 다 확인을 하고, 어, 살인을 했다는 걸 판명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그 돌려보낸 건데, 그러면 이제 그 적법했냐, 그 조사 과정이 적법했냐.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원래 탈북자에 대한 그 조사나 이런 부분들은 그 원칙이 그 비공개입니다. 공개를 하지 않게 돼 있어요. 그 단편적인 신뢰로 그 언론에서도 지적을 했지만, 전번에 그 탈북 여조업, 여조업원들이 왔을 때 이명박 정권, 정권 때인가요? 그 선거하기 전에, 아, 아, 박근혜 정권, 박근혜 정권 들어설 때죠. 그때 이제 여정원들이 왔을 때도 사실 공개를 하지 않았어요. 지금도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어떤 그 조사 과정에 대해서 지금도, 그러니까 오로 그때 탈북자 단체장들은 왜 그 공개하라고 하냐 하면서, 오로 그분, 그때는 그분들이 어, 이 공개하라면 그 사람들 어떻게 하라는 소리냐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그 반대를 했었거든요. 여러 가지 불리한 상황, 예를 들어서 북한에 있는 가족들이라든가, 내가 아, 예를 들어서 난 대한민국 구선, 기순의사가 있었습니다 하면 북한의 가족이 뭐가 됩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낫죠. 그거는 그분들을 위해서도 그렇고 북한에 있는 가족들을 위해서 공개를 하지 않는 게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탈북자 조사라든가 이런 남북관계 이런 부분은 원칙적으로 공개를 하지 않는 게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공개를 해야 된다고 계속 그 주장할, 그러니까 일관성이 없어요. 김진태 의원 같으면은 그러면 옛날에 자기가 간첩으로 만든 사람들 다 공개하시지. 그것부터 공개합시다. 그러면 공개 못 하시잖아요. 공개하면 안 된, 아마 안 된다고 하실 거예요. 그거는. 어, 그때는 그러다가 왜 이제 와서 이러는, 이러는, 이러는데. 그러니까 그 어떤 법과 원칙이라는 건 자기의 기준에 맞게 이렇게 됐다 저렇게 됐다 이렇게 돼서는 안, 되, 안 되지 않겠습니까? 공개하지 말자 해서는 다 공개하지 말아야 되고 거기에는 다 순응해야 되고 그런 룰에는 다 따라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선 첫째, 살인자인데 그 살인자가 한국에 왔을 때 그거를 그 언론에서도 여러 개, 여러 각도로 지적을 했습니다만 이거 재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그 사람들은 무죄 석방입니다. 무죄 석방이 되면 한국 사회에 그 사람들은 어떤 살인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상황이 다분한 그런 분들을 받아줘야 된다. 그러니까 도저히 남, 북한이 밉다고 해서 우리가 사람을 죽였는데 사람을 죽였다는 거는 어느 사회에서나 용납이 될 수 있는 그런 사안이 아니거든요. 근데 북한만은 어떻게 돼서 그런지 우리가 얼마나 남북의 그 갈등으로 해서 얼마나 이 정신적으로나 이게 그, 그 착오나 어떤 기준이 없어져 버린다면 사람 죽인 것도 다 용납이 돼야 되는, 이게 결국은 남북 분단으로 인한 이런 그 이념적인 그런 어떤 그 편향이 아닌가. 사람 죽이는데 그걸 어떻게 용, 용서가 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이런 실례를 드릴게요. 제 그 우리 하나원 우리 한, 한기 이상 우회기였는데요. 그분이 어, 사람을 죽이고 왔어요. 그래서 와서 이제 정착금도 못 받고 이제 그러면 이제 어떤 국가의 어떤 혜택 같은 거 전혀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어떤 일을 했었냐면, 그 이분이 또 이제 그 출신이 우리 한국으로 말하면 이제 특수부대, 예, 특전사 같은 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좀 그, 좀 이렇게 그 몸을 좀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와서 어떤 일을 하셨냐면, 그 나이트에서 이렇게 뭐 문지기라고 그러죠. 그런 이렇게 뭐 조금 그건 좀 조직폭력 그 그런 집단이 좀 관리를 하는 이런 그 일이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 가서 이제 그 그런 일을 하셨어요. 그 나이트 이렇게 지키는 이런 일을 하셨는데, 그분이 이제 자랑삼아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좀 이렇게 말 안 듣고 좀 위협을 줄 일이 있으면 그 자기의 그 살인 전과를 계속 얘기를 해요. 어떻게 얘기하냐면, 야, 나 북한에서 왔어. 나 너네 죽이는 거 일도 아니야. <laughs> 난 사람 죽여봤어.
그러니까 그 상대방이 말 그 영상을 보신 그런 뭐 분들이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섬뜩하겠습니까? 근데 만약 그런 것들이 여과 없이 한국 사회에 나왔다. 그러면 어, 만일 그 사람을 죽인 사람이 아니라도 어떤 사람이 탈북자가 야, 나 북한에서 사람 죽였거든? 어, 나 너 죽이는 거 일도 아니야. 이렇게 거, 그 겁박을 했을 때, 아, 그때 그런, 그렇게 나온 사람도 있었지? 어, 그럴 수도 있구나. 이런, 이렇게 된다면 이 사회가 얼마나 불안한 사회가 될 수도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을 죽였는데 그걸 아무, 아무 그런, 왜냐하면 재판을 하려면 증거를 잡아야 되는데 증거를 잡을 수가 없잖아요. 북한에서 한 일이니까. 그 사람들이 진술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북한에다 보내준 게 맞는 거죠. 근데 그런 것도 우리가 북한이 꼴보기 싫기 때문에 뭐 자유를 찾아서 내려온 사람은 다 받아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 사람들은 인권, 아니, 그 인권 얘기하는 사람들이 언제부터 그렇게 인권을 얘기했대요? 그 인권을 얘기하는 사람, 살인자한테도 인권이, 그럼 그 사람한테 죽은 사람들의 인권은 뭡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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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들이 죽인 열여섯 명의 인권은 그럼 도대체 어디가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죽, 죽인 사람만 인권이 있고 죽은 사람은 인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차원에서 그 이번에 그 한국 정부가 열여섯 명을 그 강제 송환한 부분에 대해서는 찬성하고, 그리고 이걸 반대하는 분들이 다시 한번 아, 제가 이런 말씀드린 부분들을 한번 예, 참작을 해서 한번 어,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길 아, 바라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